마음에 쓰는 성경 이제 일 년 쭉 마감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은혜들을 우리가 열매로, 아, 다 읽겠구나, 이런 열매로 우리가 앞에 두고 있습니다. 역대 상하 말씀은 각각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말씀과 이렇게 중첩되어서 다른 믿음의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무엘 상하에서 열왕기 상하로 넘어갈 때 어, 다윗의 죽음을 중심으로 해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열왕기 상, 열왕기 하는 다윗의 죽음이 역대 상 쪽에 이렇게 나오고, 역대 하에서부터는 솔로몬이 본격적으로 이제 왕이 되어서 활동하기 시작하는 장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죽음이 앞쪽에 있어요, 역대상에. 근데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도 역시 다윗의 죽음을 중심으로 해서 나뉘어지는데, 사무엘 상하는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왕, 사울 왕이 죽을 때까지, 요때가 사무엘 상이라면 사무엘 하는 왕, 다윗 왕이 되는 거에서 생각을 해보면, 열왕기 상은 사무엘, 다윗의 죽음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다윗의 죽음이 거의 똑같이 나와 있는데, 열왕기 상에는 다윗의 죽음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그의 마지막 말년서부터, 역대하는 솔로몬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요것만 조금 시대 차이가 있고 거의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윗 왕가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가 쭉 이어지고 있는 것이 역대 상하이고, 그것이 아니라 여러 왕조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거기에 있는 왕들의 여러 역사가 또 함께 나와 있는 것이 아 이제 열왕기 상하, 이렇게 이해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하도 그 유명한 엘리야 등장하는, 엘리야가 아합 때, 아합 왕 때 왕이거든요. 그 아합의 왕의 중심으로 해서 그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열왕기 상이 끝나고, 열왕기 하는 엘리야의 여러 행동들과 아합의 아들들 관련된 일로 또 나눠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복음을 주신 것도 예수님을 향하여 입체적인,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오시고 혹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비춰주시기도 하시고, 다윗의 왕과 아브라함의 계보에서 오시는 그런 왕으로도 보여주시고, 이렇게 여러 가지 네 가지 모습으로 보여지게 된 것이 각각 우리가 예수님을 떠올려 볼 때 아주 입체적으로, 아, 예수님이 이렇게 활동하셨구나, 이렇게 말씀하셨구나를 우리가 입체적으로 다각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표현이기도 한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그리고 역대 상하가 우리에게 똑같이 그런 마음을 도전을 주신다라고 싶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약속으로 인해서 그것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그래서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연약함이라고 보여줬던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봤을 때 훌륭한 왕처럼 보이지만 그의 모습은 어땠고, 악한 왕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악하다고 보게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역사라는 관점에서 볼 수 있다고 싶습니다. 그래서 역대 상하는 에스라가 이렇게 기술해 나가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믿음이 어떤 것이고 각각 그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했는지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집중해서 밝히고 있어요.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도 딱 그 맥락에서 진행이 된다고 싶습니다. 바벨론 포로기를 다녀왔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오시고 지켜오셨는지를 말씀으로 선포하는 이 에스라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지으신 성전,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어떻게 쓰셨는지, 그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내용인지를 이렇게 밝히고 그것이 우리 어떻게 이해하게 될지는 에스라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도전이었다라고 싶습니다. 솔로몬의 업적, 제일 중요한 업적으로 생각한다면 성전 지은 거. 물론 그 외에도 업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뭐 대외적으로 어떻게 되고 뭐 외교적으로 어떻게 되고 이런 게 많지만 대표적으로 성전 지은 거가 그의 최고의 업적이라고 친다면 솔로몬 하면 뭐로 유명할까요? 지혜, 지혜. 그의 어떤 재판이나 그가 했던 여러 일들로 인하여서 그러니까 잠언을 쓰고 그리고 전도서도 쓰고 아가도 쓰고, 그래서 그가 성경의 저자로서도 유명할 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왕으로서도 아주 유명하지요. 근데 그 지혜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그 지혜를 어떻게 얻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믿음의 관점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적어도 오늘 본문으로 이야기하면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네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그가 처음으로부터 유명해서 지혜로 유명해서 왕자 때부터 지혜가 출중해서 왕으로 뽑은 것도 아니고, 다만 그가 왕으로 등극해야 할 때에 있었던 이 하나님과의 기도 그리고 응답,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분기점을 삼아 주셨다. 그게 도대체 뭔데? 의미가 뭔데? 이렇게 좀 질문해 보게 됐어요. 첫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것이 솔로몬의 행동과 모습에서 그가 지혜로운 왕이었다라고 불린다고 한다면 그의 모습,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기 전에 그가 그런 지혜로운 왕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원인이자 우리가 오늘 붙잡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지혜는 간절함이구나.
간절함이 지혜의 한 모습일 수 있겠구나. 완성된 형태가 아니라 간절한 사람이 지혜를 궁구하게 되고 찾게 되고, 그리고 간절한 마음이 지혜로운 상황까지 우리를 이르게 하는 거구나. 결국에는 간절함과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의 필요, 우리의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에 대해 우리가 그 일을 생각하고 질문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결국에 지혜를 이루게 되는 거구나. 그런 의미에서 그것을 지혜라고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거기 주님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으로 올라가 번제물 천 마리를 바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번제물 천 마리를 바쳤다. 이 이야기로 인하여서 우리가 일천번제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 그런 예배를 그가 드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이 드렸던 일천번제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아도 확인할 수 있듯이 일천 번을 나눠서 삼 년 동안, 거의 삼 년 내 이르기 동안, 예를 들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 년을 넘어서 삼 년 정도 반 정도 돼야, 반 조금 안 돼야, 아, 이게 삼 년 정도 돼야 일천 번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삼 년 정도 돼야. 그러니까 뭐 주일 빼고 새벽 예배로만 한다고 하면 오십이 주니까, 아, 그러면 이게 일천 번 될 때까지 뭐 거의 사 년 가깝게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루하루 하루 드리는 것은 아니었어요. 일천 마리를 한꺼번에 드렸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양 일천 마리 이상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일천 마리를 드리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대화를 하게 되는 것, 기도하는 것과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래, 그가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했다, 많은 재정과 재물을 들여서 했다라고 할 때 다른 사람들, 다른 왕들과 차이나고 차별되는 부분이 있다고 싶어요. 다윗이 그렇게 했었나요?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죄 졌나요? 아니요, 죄 아닙니다. 다윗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고난 가운데 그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으며, 뭐 그가 왕이 되었을 때 물론 처음부터 이스라엘 전체 왕이 아니라 처음에는 유다의 왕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어서 그 등극할 때, 혹은 그가 언약궤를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윗성으로 이렇게 옮겨올 때 참 큰 예배를 드리고 했지만 일천 번째 드려, 일천 마리를 드렸나요? 더 드렸을 수도 있죠. 이런 관심은 아니었죠. 그렇다고 죄인가요? 아닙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결정적인 차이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였다? 이게 아니라 간절함의 차이인가? 간절함의 차이. 본인이 이제 왕위로 올라가면서 그가 간절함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적어도 이 순간을 보면 하나님, 내가 이걸 살 수 있는 깜냥이 없습니다. 제가 이걸 살 수 있는 capability가 없어요. 능력이 없습니다. 수용, 이걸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가 이런 일을 앞에 두고 그의 마음속에 간절함이 이렇게 발견되는 것이죠.
양을 천 마리나 드려서라도, 소를 천 마리를 드려서라도 내가 이런 간절함으로 하나님 내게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것에 주목해야 한다고 싶어요. 이것에. 왜냐하면 이것은 왕이라고 해도 쉽지 않거든요. 다만 부자만 드릴 수 있, 아, 이걸 제가 계산, 요즘 시세로 계산해 보니까 소를 칠천 마리, 아, 천 마리를 드리면 얼마야? 그러니까 요즘 시세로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 한 칠십오억 정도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 그만큼 액수, 이 칠십오억을 헌금하려면 쉽지 않겠다라는, 한 번에 드리는 거 쉽지 않겠다라고 싶지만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간절함이라니까, 간절함. 내가 그런 간절함으로 하나님 내가 이마만큼의 하나님 앞에 이것이 내게 중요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고 그런 마음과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다윗이 시킨 것도 아니에요. 다윗이 너 가서 일천 번 예배 드려라. 다윗이 부탁한 것은 딱 하나였습니다. 성전 지어라. 요거 하나였는데 일천 번을 그가 그렇게 일천 마리의 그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한다고 간절히 갈급하는 그 간절함, 하나님의 간절함에 응답하여 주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으로도 볼 수 있겠다고 싶어요. 제가 우리 일천 번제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 그 처음에 시작된 연원이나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것도 여러 뭐 연원이나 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주실 때, 그래, 내가 일천 번을 한꺼번에 할 수는 없지만 내가 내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로 솔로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런 일들을 내가 나눠서라도 해봐야 되지. 아마 이런 마음의 동기와 간절함 때문에 우리 일천 번째 헌금이나 이런 것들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그래서 본다면 행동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 간절함이 너무 중요하겠다. 간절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간절함에 대하여 응답하시겠구나, 하시겠구나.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아서 고생했던 여인을 이렇게 떠올려 봐요. 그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물론 그 소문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에게만 들렸던 소문은 아닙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혹은 예루살렘 그 근방에 살, 근방에 살고 있었던 뭐 갈릴리 근방이나 예수님 활동하셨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아마 다 들었을 거예요. 뭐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 가면 병도 낫고 다른 사람하고 말하는 게 달라. 이런 얘기를 아마 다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치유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그의, 그분의 옷깃만 내가 만져도 낫겠다라는 간절함의 차이예요. 간절함.
그리고 그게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스쳐, 스쳐 지나갈 수 없는 결정적인 원인이 됐던 것이죠. 그런 간절함. 내가 저분의 옷깃만 내가 만져도 내가 낫겠다라는 간절함 위에 주님께서 그의 심령을 찾아서 보아주시고, 그리고 그녀를 치유하여 주시고, 그녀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또 다른 구원받을 자로 드러내 주신 것이죠. 그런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보면서 그에게 있었던 간절함을 잘 봐라. 간절함을 잘 봐라. 그런 간절함이 있느냐. 그게 지혜다. 이때까지 여러 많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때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 우리 과학자로 유명한 사람이죠. 아주 지혜롭고 천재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가 뭐 상대성 이론을 발견하고, 그래서 뭐 과학자들 중에서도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혜란 학교 교육의 부산물이 아니라 평생 동안 그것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데 있다. 제가 이 말이 너무 공감이 됐어요. 지혜란 병, 내가 이제 학교에서 뭐 해서, 물론 그것도 무시할 만한 것은 아니라고 싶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학교를 들어가고 학위를 하고, 그래서 그런 학위로 인하여서 가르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도, 아, 그것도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지혜란 그렇게 학교와 혹은 다른 사람들 인정을 통해서만 받는 게 아니라 가만 보니 평생 동안 그래, 내가 이런 간절함을 내가 더 알고 싶고, 내가 이것에 지혜를 구하고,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는 것이야말로 지혜다, 지혜다. 그런 여러분, 솔로몬에게 이렇게 보면서 그가 지혜로운 왕으로 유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재판, 유명한 재판 몇 번과 그의 외교 정책, 그의 무슨 뭐 군사 정책 이런 것 때문만이 아니라, 그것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의 이런 간절함이구나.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솔로몬이랑 비교해 볼 때 객관적으로 그가 뭐 배웠을 그런 왕자들을 가리키는 그런 교육이나 혹은 그가 어떻게 했을 법한 이런 내용들이 아니라 간절함은 따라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정말 간절합니다. 간절합니다. 두 번째 주목하고 싶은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구해야겠다라고 싶어요. 그냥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지식이 부족함이 있다면 당연한 거고, 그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구나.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또한 나로 하여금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 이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으니 이제 지혜와 지식을 나에게 주셔서 이 백성을 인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솔로몬의 기도와 간구의 간절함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 자체가 사실 놀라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렇다 쳐요. 고생과 고난과 광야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솔로몬에게, 뭐 솔로몬을 이렇게 평가하면 조금 솔로몬에게는 미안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가 사실 고생을 했겠습니까? 전쟁을 했겠습니까? 뭘 했겠습니까? 그가 태어났을 때는 다윗이 좀 미안한 얘기지만 밧세바와 결혼했을 때는 이미 왕가가 왕위와 왕권이 확립되어 있을 때고, 그의 솔로몬의 어머니였던 밧세바는 이미 그런 상황에서 다윗성에서 같이 살고 있던 사람이었으니, 그러니 다윗이 겪었을 그런 쫓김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을 리가 없죠. 전쟁터에 나갔겠습니까? 그것도 아니죠. 그가 무슨 고생을 했겠습니까? 다윗에 비한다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이런 간절함에 단박에 응답해 주셨잖아요. 그래, 너 뭐 필요하냐라고, 어떻게 해주냐라고 물었더니 솔로몬이 쭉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고 대답하고 있잖아요. 아, 놀라운 것은 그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주님의 백성을 누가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잘 다스려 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 이걸 다른 여러 것으로 솔로몬이 구했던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를 해석해 볼 수 있겠지만, 적용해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그저 그가 내가 똑똑하게 원해요, 잘해보기 원해요가 아니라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한 지혜와 지식을 구했다라는 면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될 수 있겠다고 싶어요. 그가 자신이 뭘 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나, 나는 왕이고 왕에게 있어서 하는 것은 전쟁을 잘 나가서 승리하는 거, 이렇게도 구할 수 있고요. 혹은 내가 뭐 외교적으로 뭐 잘하는 거, 이런 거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내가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해야 하니 내가 해야 할 이 일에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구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내가 잘할 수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솔로몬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구하고 그 구한 것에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고 싶어요. 하나님께 필요한 지식을 구한다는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백성들을 다스리는 데 지혜를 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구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이 백성들을 인도해 나갈 텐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지혜 대신 하나님께서 내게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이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는 것 외에 우리가 더 지혜로워지는 길은 없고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 외에 우리가 바른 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건 정말 맞는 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주님을 어리석음을, 하나님 제가 어리석습니다. 제가 무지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능력이 없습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구하는 걸 보면 본인이 알고 있는 거죠. 내 지혜가 없습니다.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게 지혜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가 저를 책임져 주십시오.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제게 함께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서 얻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래서 뭐 찡 지혜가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겠다. 그럼 여러분, 솔로몬이 그 이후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 했겠습니까? 판단의 순간마다, 중요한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의지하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어리석을 수 있죠, 당연히. 솔로몬도 본인 얘기하잖아요. 별로 그렇게 자기 자신 없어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해야 될 여러 일들과 상황에 주님, 우리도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십시오. 주님이 순간순간 이끌어 주시고 주님 약속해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간절함이 지혜더라. 간절함. 어느 순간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얻는 지혜를 우리 스스로가 포기하고 기대하지 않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하실 여러 일들의 중요한 것들 우리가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간절함으로. 두 번째, 아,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군요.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내 힘으로 되지 않는 거군요. 그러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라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주님 앞에 간절함으로 닿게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약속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우리 안에 갈망과 간절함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혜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속상하기도 하고 부족해서 구하기도 하고 두렵고 염려가 되어서 구하기도 하지만, 근데 거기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주님 우리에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갈망을 간절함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것 자체가 지혜의 첫 발자국이에요. 하나님, 우리 안에 갈망과 간절함, 이대로 그냥 포기하고 이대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십 센티미터만이라도 나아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갈망과 간절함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